고모 갈까봐 안 자는 것 같아. 헐. 졸린데. 애기가 다 됐네, 고모 앞에서는.
외간 사람만 오면서 <laughs> 믿음이 없다 이제.
할머니 오면 할머니 좋아, 이모 오면 이모 좋아. 애냐는 뭐해요?
왜 소리가 안 나?
온몸이 떨리네.
Nope.
엄마 드레스 입고 코로 레코드 부르는 강아지 한 마리 끼고.
강아지 한 마리 끼고.
오.
안녕.
빠빠이. 온다.
다음 주에 고모 만나? 고모 만나니까. 예?
가세요. 갔다.
내가 고민해.